어릴 적 그 성북시장하고 증산공원 주변에서 살아왔고, 그때 어떤 제 눈에 남아있던 또 한 가지는 이제 거기에 사람들 속에 또 이제 우리 가족, 이제 나를 포함한 동생들이 하고 아버지 어머니 가족들이 있고, 그 가족들도 거기에 삶을 터전을 이루고 생활했기 때문에 그 역시 그 사료에 좀 포함을 시켜서 좀 시각적으로 좀 풀어가면 재밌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, 초등학교 뒷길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제 굉장히 이제 가파른 계단, 길다란 계단이 있는데, 이제 거기에 사실은 이 장면은 제가 어릴 때, 요게 지금 저희고 저희 이제, 이제 딸이고, 이제 그 게임 일러스트레이터로 활동을 할 때는 어, 작업의 어떤 주체, 대상이 대중이다 보니까 사실 어, 작가의 어떤 의도보다는 게임과 어, 게임 캐릭터에 좀 더 포커싱을 해서 작업을 했다고 하면, 이번 작품전 준비를 하면서 내 이야기를 포함한 어, 실제 성북고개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다 보니 어, 더 많은 얘기들, 더 디테일한 얘기들 좀 하고 싶다라는 막연한 욕망도 좀, 좀 생기기 시작했거든요. 어, 그래서 다음에 기회가 주어진다면은 음, 특정인들의 삶을, 과거의 삶.